그럼 우리나라도 대지진이 날 확률이 어느 정도 있다고 보세요?
지진은 언젠가는 나기 때문에요. 여기 난다고 그러면 언젠가는 납니다. 규모 7.0의 지진도 발생할 확률은 80%라고 얘기를 해요. 이건 반드시 나는 확률이나 마찬가지 확률이거든요.
거의 간다.
우리나라가 옛날에는 뭐 지진 안전 국가 이렇게
불행히도 그런 곳은 없습니다. 없어요? 동일본 대지진 후에 지진 발생 빈도가 2배 이상 증가하게 되고요. 그 후에 경주 지진, 포항 지진, 규모 5.0 이상의 지진도 연속적으로 발생하게 돼요.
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안심할 때가 아닌 거죠. 지진을 막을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?
인간의 힘으로는 대항할 수 없는 것 같아서.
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미약한 존재인지.
이렇게 저기 허망하게 끝내면 안 되고 믿을 수 있는 건 역시나 우리 홍 교수님밖에 없습니다. 대지진 앞에서 이렇게 불안에 떨고 있는 전 세계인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.
사실 인간이 할 수 있는 거는
예, 그래 내일에 대한 희망이 있어야 오늘은 열심히 할 수 있잖아.